트로트 팬들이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충격적인 순간이 펼쳐졌다. 미스터트롯 삼의 무대에서 일어난 박지후의 믿기 힘든 실수와 김용빈의 감동적인 컴백이 온 나라를 들썩이게 만들었다. 트로트계에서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박지후, 그러나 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악몽 같은 순간이었다. 박지후, 돌이킬 수 없는 실수. 무대가 얼어붙다. 완벽한 무대를 기대했던 팬들은 숨을 죽이고 그의 무대를 지켜보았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가사 실수와 음정 불안정이 무대를 덮쳤고 박지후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심사위원들의 얼굴에는 당혹스러움이 스쳐 지나갔고 객석에서는 믿을 수 없다는 듯한 웅성거림이 퍼져나갔다. 그의 실수는 단순한 음정 문제를 넘어선 것이었다. 수많은 대회를 거쳐 오면서도 한 번도 보이지 않았던 실전 불안이 그를 덮친 순간 그는 마치 얼어붙은 듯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팬들은 손을 모으고 간절한 마음으로 그가 다시 집중하길 기도했지만 이미 무대의 분위기는 차갑게 식어 있었다. 김용빈, 완벽한 무대로 극적인 반전. 그러나 이 충격적인 순간 뒤에 믿을 수 없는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다. 바로 김용빈이 무대에 오르면서 분위기가 급반전된 것이다. 김용빈은 시작부터 남다른 포스를 보여주었고 한마디 한마디를 담아내는 그의 목소리는 객석을 휘어잡았다. 그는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며 노래를 이어갔고 감정을 실은 그의 목소리에 심사위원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다. 한때 무대 위에서 실수를 연발하던 박지후와 극명하게 대비되는 김용빈의 퍼포먼스는 더욱 극적인 장면을 연출했다. 팬들은 감동의 눈물을 흘렸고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그의 이름으로 도배되었다. 팬들, 심사위원들 모두 경악. 이날의 무대는 그야말로 충격과 반전의 연속이었다. 한쪽에서는 꿈이 무너지는 순간을 지켜보아야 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새로운 영웅의 탄생을 목격했다. 심사위원들은 이 무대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감동 그 자체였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에스엔에스에서는 박지후가 이렇게 무너지다니 믿을 수 없다. 김용빈은 진정한 프로다. 다시 태어난 느낌이었다 등의 반응이 쏟아졌고 유튜브에는 해당 무대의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다. 김용빈의 완벽한 연기에 심사위원들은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일까요? 최근 열린 대형 트로트 경연 무대에서 김용빈이 또 한 번 전설적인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등장과 동시에 객석은 숨죽였고 무대 위에 선 순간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착각마저 들게 했습니다. 그리고 노래가 시작되자 그 순간부터 관객들은 김용빈의 목소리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김용빈은 이날 무대에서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신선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섬세한 표현력과 감정을 가득 담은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렸고 단 한 소절만으로도 감동을 전하는 그의 힘은 경이로웠습니다. 무대를 지켜보던 심사위원들은 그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심지어 몇몇 심사위원은 눈물을 보일 정도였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은 김용빈의 노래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를 강렬하게 끌어당기며 감정을 깊이 전달하는 힘이 있다라고 극찬했습니다. 또 다른 심사위원은 트로트가 앞으로 더욱 발전해 나가야 한다면 그 중심에는 김용빈 같은 가수가 있어야 한다며 그를 차세대 트로트계의 선도주자로 꼽았습니다. 그가 이날 선보인 곡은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요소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는 곡이었습니다. 김용빈은 강렬한 감정선을 유지하면서도 곡의 흐름을 완벽하게 컨트롤했고 무대 위에서 보여준 완벽한 퍼포먼스와 노래 실력은 단연 압도적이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객석에서는 터질 듯한 환호성과 기립박수가 쏟아졌고 팬들은 그의 이름을 연호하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무대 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김용빈은 이 무대를 위해 정말 많은 준비를 했다. 관객 여러분께 감동을 드리고 싶었고 제 노래가 여러분의 마음에 닿길 바랐다라며 벅찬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또 앞으로도 트로트의 매력을 더욱 널리 알리고 트로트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좋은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겸손한 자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무대를 본 팬들과 시청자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용빈은 그야말로 천재다. 트로트의 미래가 보인다. 이대로라면 김용빈이 트로트계를 평정할 날도 멀지 않았다 등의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트로트계의 혁신적인 변화가 시작됐다. 김용빈이 그 선두에 설 것이다. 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현재 트로트 시장은 변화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과 현대적인 감각이 결합되면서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가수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김용빈이 있습니다. 그의 독보적인 보컬 스타일과 무대 매너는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김용빈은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이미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무대를 본 사람들은 모두 그가 트로트계를 뒤흔들 스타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그리고 트로트 음악의 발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과연 김용빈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수 있을까요? 미스터트롯 삼의 새로운 전개, 누가 최종 승자가 될 것인가? 이번 사건으로 인해 미스터트롯 삼의 경쟁 구도는 완전히 뒤바뀌었다. 초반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았던 박지후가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면서 그의 입지는 흔들렸고 김용빈은 다시 한번 강력한 우승 후보로 급부상했다. 하지만 이대로 끝이 아닐 것이다. 박지후 역시 이대로 주저앉을 가수가 아니다. 그는 지금 이 순간에도 피나는 연습을 거듭하며 재기를 노리고 있다. 과연 그는 다음 무대에서 명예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김용빈이 끝까지 기세를 몰아 우승을 차지할 것인가? 트로트 팬들의 심장은 다시 한번 요동치고 있다. 다음 방송에서 과연 어떤 충격적인 전개가 기다리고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된다. 김용빈의 완벽한 무대 복귀와 박지후의 충격적인 실수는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김용빈의 감동적인 컴백에 대한 국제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그는 이번 공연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선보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트로트의 진정한 매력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미국의 한 팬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김용빈은 마치 트로트계의 불사조 같다. 무대에 오를 때마다 더 강력해지고 그의 감정 표현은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섬세하다. 그의 노래는 국경을 초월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다. 라고 극찬했다. 유럽에서도 김용빈의 무대를 본 팬들은 그의 실력과 열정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프랑스 출신의 한 팬은 이제 트로트는 한국에서만 사랑받는 장르가 아니다. 김용빈의 무대를 보고 나니 트로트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음악이라는 걸 깨달았다. 라고 말했다. 한편 일본과 중국에서도 김용빈의 무대가 큰 화제가 되고 있다. 일본의 한 음악 평론가는 김용빈은 트로트의 미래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사람의 감성을 자극하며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그 자체로 예술이다. 일본에서도 그의 인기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평가했다. 중국의 한 팬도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가다. 그의 음악을 들으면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든다. 라며 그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반면 박지후의 무대 실수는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러나 국제 팬들은 실수보다는 그가 끝까지 무대를 지켜낸 용기를 높이 평가했다. 한 독일 팬은 박지후가 실수했을 때 그의 표정에서 당혹스러움이 느껴졌지만 그는 끝까지 노래를 완주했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이다. 박지후는 멋지게 무대를 마무리했다.
라고 전했다. 이처럼 국제 팬들은 김용빈의 무대에 감탄하며 박지후에게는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트로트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인 장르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김용빈과 박지후의 무대는 모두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그들의 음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김용빈의 감동적인 컴백과 박지후의 용기 있는 무대는 팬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여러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김용빈의 감동적인 무대와 박지후의 도전적인 순간을 함께 나눌 수 있어 기쁩니다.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와 감동적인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면 꼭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응원과 댓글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최고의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